여러분 반갑습니다. 배두성TV 배두성입니다. 민주주의는 대의정치입니다. 우리가 직접 정치에 참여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대표자를 뽑아서 정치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우리나라의 모든 국정 책임자를 또 뽑는 것도 저희가 투표로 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직접 정치에 참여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대표자를 만들어 찍는 일 정말로 중요한 일입니다. 여러분, 저는 이번 3월에 이 투표는 정말 중요합니다. 저는 이런 사람은 뽑지 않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첫 번째, 은혜를 감사를 감사로 여기지 않는 그런 분들은 뽑지 않겠습니다. 그런 습관을 가졌다면 저는 뽑지 않겠습니다. 두 번째, 나라의 몇 년 동안 상황을 볼 때에 그들이 한 모든 정치 행위와 그리고 그들이 한 벌려진 모든 일들이 정의가 아니고 공정이 아닐진데 아직까지도 그것을 정의라고 공정으로 외치면서 이렇게 부패한 사회를 만드는 그들은 찍히지 않겠습니다. 세 번째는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너무 과거지향적으로 가다 보면 우리의 미래를 가늠하기 힘들고 또 미래를 만들기 힘듭니다. 너무 과거지향적으로 가는 분들을 저는 찍지 않겠습니다. 네 번째는 달콤한 사탕같이 국민들에게 늘 돈으로 풀어서 국민의 마음을 사겠다는 포퓰리즘을 지향하는, 지양이 아니고 지양하는 정치적 도구로 사용하는 그런 분들은 찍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, 물론 우리가 마음에 드는 분 하나도 있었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선거는, 투표는 우리가 주관식이 아닙니다. 객관식입니다. 우리가 그 중에서 최고를 뽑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최선을 뽑는 것입니다. 모두 다 참석하고 투표하여 우리의 권리를 찾고 우리나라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배두성TV 배두성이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내용 보시고 내용이 동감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셔서 저희의 구독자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, 감사했습니다.